오늘 공동체 성경 읽기는 예레미야애가 오 장입니다.
제오 장.
여호와여, 우리가 당한 것을 기억하시고 우리가 받은 지옥을 살펴보옵소서. 우리의 기업이 외인들에게, 우리의 집들도 이방인들에게 돌아갔나이다. 우리는 아버지 없는 고아들이오며 우리의 어머니는 과부들 같으니 우리가 은을 주고 물을 마시며 값을 주고 나무들을 가져오며 우리를 뒤쫓는 자들이 우리의 목을 눌러싸우니 우리가 기진하여 쉴 수 없나이다. 우리가 애굽 사람과 앗수르 사람과 악수하고 양식을 얻어 배불리고자 하였나이다. 우리의 조상들은 범죄하고 없어졌으며 우리는 그들의 죄악을 담당하였나이다. 종들이 우리를 지배하며 그들의 손에서 건져낼 자가 없나이다. 광야에는 칼이 있으므로 죽기를 무릅써야 양식을 얻사오니 굶주림의 열기로 말미암아 우리의 피부가 아구기처럼 검으니이다. 대적들이 시온에서 부녀들을, 유다 각 성읍에서 처녀들을 욕보였나이다. 지도자들은 그들의 손에 매달리고 장로들의 얼굴도 존경을 받지 못하나이다. 청년들이 맷돌을 치며 아이들이 나무를 지다가 엎드러지오며 노인들은 다시 성문에 앉지 못하며 청년들은 다시 노래하지 못하나이다. 우리의 마음에는 기쁨이 그쳤고 우리의 춤은 변하여 슬픔이 되었사오며 우리의 머리에서는 면류관이 떨어졌사오니 오호라, 우리의 범죄 때문이니이다. 이러므로 우리의 마음이 피곤하고 이러므로 우리 눈들이 어두우며 시온산이 황폐하여 여우가 그 안에서 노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영원히 계시오며 주의 보좌는 대대에 이르나이다. 주께서 어찌하여 우리를 영원히 잊으시오며 우리를 이같이 오래 버리시나이까? 여호와여, 우리를 주께로 돌이키소서. 그리하시면 우리가 주께로 돌아가겠사오니 우리의 날들을 다시 새롭게 하사 옛적 같게 하옵소서. 주께서 우리를 아주 버리셨사오며 우리에게 진노하심이 참으로 크시니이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누가복음 십 장 삼십팔 절부터 사십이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십 장 삼십팔 절부터 사십 절까지 말씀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길 갈 때에 예수께서 한 마을에 들어가심에 마르다라 이름하는 한 여자가 자기 집으로 영접하더라. 그에게 마리아라는 동생이 있어 주의 발치에 앉아 그의 말씀을 듣더니 마르다는 준비하는 일이 많아 마음이 분주한지라. 예수께 나와 이르되 주여 내 동생이 나 혼자 일하게 두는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시나이까. 그를 명하사 나를 도와주라 하소서. 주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마르다야 마르다야 네가 많은 일로 염려하고 근심하나 몇 가지만 하든지 혹은 한 가지만이라도 족하니라. 마리아는 이 좋은 편을 택하였으니 빼앗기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예, 오늘 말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마르다와 마리아의 어, 이야기입니다. 어, 이야기를 두고 많은 해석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 극단적으로 마르다는 무조건 잘못했다. 마리아, 아니, 마르다는 무조건 잘못했다. 마리아는 옳다. 말씀이 중요하고 봉사는 덜 중요하다. 뭐 이런저런 얘기도 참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본문은 단순히 그냥 이렇게 마리아는 옳고 마르다는 잘못됐고 이렇게 흑백 논리가 아니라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들-, 들려주시는 신앙의 본질이 무엇인지를 좀 얘기해주는 그런 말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삼십팔 절 말씀 보면 이렇습니다. 그들이 길 갈 때에 예수께서 한 마을에 들어가심에 마르다라 이름하는 한 여자가 자기 집으로 영접하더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지금 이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시는 그 길 가운데 제자들과 함께 한 마을에 들어가셨습니다. 그 마을 중에 다른 사람도 아닌 이 마르다가 예수님을 자신의 집으로 초대했습니다. 어, 이, 이 집안 식구들 아시죠? 마르다, 마리아, 그리고 나사로. 어떤 마르다가 맏인데요. 가정의 대표로서 예수님을 맞이했습니다. 당시 여성으로서 보통 이런 일들은 남자가 하는 일인데요.
그렇지만 여성으로서 가정을 책임지고 성, 손님을 영접하는 그런 쉽지 않은 일을 지금 마르다가 하고 있습니다. 그냥 오셨으니까 뭐 친하니까 온 것이 아니라 사실 어디에 접대한다는 것 자체가 쉬운 일은 아니고 원래는 남자가 해야 되는 일이지만 그 마을에서 지금 예수님이 너무 좋아서 지금 마리아, 마르다가 지금 이 일을 지금 감당하겠다고 지금 나선 겁니다. 정말 마르다는 좋은 마음을 가지고 기꺼이 예수님을 맞이하는 그런 자리에 섰죠. 정말 어떻게 보면 접대라기보다는 어찌 보면 예수님을 정말 너무 사랑해서 정말 이 예루살렘으로 가는 그 여정 가운데 있는 예수님을 극진히 섬기려고 하는 그런 마음으로 예수님을 영접했을 것입니다. 삼십구 절의 말씀 보면 이렇습니다. 그에게 마리아라는 동생이 있어 주의 발치에 앉아 그의 말씀을 듣더니 라는 것이 말하고 있습니다. 이 마르다에게는 마리아라고 하는 동생이 있습니다. 그 마리아는 주의 발치에 앉아서 예수님의 말씀을 어, 들었습니다. 고대 유대 문화에서 누구의 발치에 앉는다라는 것은 그 랍비로 인정하고 배우는 제자의 자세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냥 옆에 앉았다라는 것이 아니라 지금 이 마리아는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 것, 그것뿐만 아니라 지금 나는 예수님의 제자이고 예수님은 나의 선생님, 나의 주님입니다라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지금 보시면 여성이 랍비 앞에서 제자처럼 이렇게 앉아있는 때가 아닙니다. 아, 우리는 그냥 지금은 이런 것이 너무나 당연하게 생각되어지는데 그때 당시에는 이런 것이 흔하지 않은, 거의 불가능한 사회 통념적으로 이제 그런 것이 좀 잘 되지 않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 앞에 한 제자로서 지금 이 마리아가 앉아 있는 것이죠. 계속해서 보면 이렇습니다. 이런 가운데 이런 일이 일어나죠. 사십 절입니다. 마르다는 준비하는 일이 많아 마음이 분주한지라 예수께 나아가 이르되 주여 내 동생이 나 혼자 일하게 두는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시나이까. 그를 명하사 나를 도와주라 하소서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준비하는 일이라는 것은 섬김, 봉사, 직무를 뜻하는 단어입니다. 원래 식탁에서 시중을 드는 그런 말이었는데 교회 안에서의 봉사와 사역을 의미하는 단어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마르다가 하고 있는 일은 이제 귀한 봉사고 귀한 사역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준비하는 이 일, 귀한 이 사역들이 좀 많았습니다. 그래서 마르다는 그 마음이 분주하게 되었습니다. 분주하게 된다는 말은 헬라어로 끌어당기다, 빼앗다, 주의를 분산시키다, 산만하게 만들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서는 수동태로 끌려서 이제 계속 끌려다니고 있다. 마음이 여러 방향으로 흩어져 있다 라는 뜻을 가집니다. 그러니까 마르다가 지금 그냥 바쁜 것이 바쁜 정도가 아니라 일에 끌려다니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그의 마음의 중심에 있던 것들이 사라지고 다른 것이 찾아와서 그의 마음을 주장하고 끌어, 끌어당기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실 지금 그녀가 시작했던 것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예수님과 제자들을 섬기는 그 사랑의 마음에서 하고 있는 귀한 사역이었습니다. 근데 이 사역을 하다 보니까 그 원래 가졌던 그 마음들이 사라지고 다른 마음들이 찾아왔고 그 마음이, 그런 마음들이 그녀를 끌고 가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 마음 가운데 찾아왔던 염려, 근심, 불만, 서운함들이 그녀의 마음을 끌고 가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말씀 사십 절 다시 한번 보면 이렇습니다. 마르다는 준비하는 일이 많아 마음이 분주한지라 예수께 나와 이르되 주여 내 동생이 나 혼자 일하게 두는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시나이까. 그를 명하사 나를 도와주소서, 나를 도와주라 하소서. 어, 지금 그냥 많이 들었던 얘기라서 그냥 그런가 보다 하실 수 있지만요. 지금 마르다가 누구에게 얘기하고 있습니까? 예수님께 얘기하고 있어요. 그렇죠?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열심히 열심히 뭔가를 하고 있어요. 근데 동생은 딴짓을 지금 하고 있어요. 이렇게 좀 이렇게 누구랑 얘기하고 있고. 그러면 지금 누구한테 가서 얘기를 해야 돼요? 지금 예수님께 얘기하는 게 아니라 마리아한테 가서 얘기를 해야죠. 지금 마리아가 도와주지 않고 있으니까. 그렇죠? 그리고 예수님 누구예요? 지금 예수님은 지금 손님이잖아요. 손님. 자신이 초대한, 다른 사람들 초대한 게 아니라 자신이 진짜 이렇게 마을에서 영접한 사람이라고요. 예수님은 손님이라고요. 예, 잘 섬기겠다라고 너무 좋아서, 예수님이 너무나 좋아서, 예수님 너무나 사랑해서 지금 어떻게 하면 잘 접대할까 그런 마음을 가지고 시작했던 일이란 말이에요.
그 예수님 때문에 시작한 일이죠. 근데 지금 하는 걸 보니까 지금 예수님께 지금 가서 얘기를 하고 있어요. 물론 어떤 사람들은 예의를 차리기 위해서 이렇게 했다고 하는데 좀 그런 것보다는 지금 뭔가 서운한 거예요. 지금 마음이. 지금 마르다는 지금 예수님을 위해서 지금 너무 바빠요. 지금. 이게 계획된 것들이 있는 건 있는데 좀 있으면 이거 하고 그 다음에 이거 하고 그 다음에 이거 해야 되는데 지금 그 머릿속에 있는 순서대로 이루어지지 않는 거예요. 진행이 지금. 그래서 마리아가 와가지고 빨리 도와줘야지 이 진행이 될 것 같은데 아 지금 둘은 같이 얘기하고 있고 지금 나는 너무 바쁘고 아 그러니까 속에서 화가 치밀어 오르는 거죠. 그리고 또 서운한 마음도 들기도 하고요. 그래서 지금 마리아가 아닌 예수님께 가서 주여 내 동생이 나 혼자 이렇게 두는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시나이까 라고 이를 말씀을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당연히 마리아에게 불만과 서운함도 있지만 그 손님으로 맞아들인 예수님에게조차도 그 서운한 마음, 불만이 있나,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다른 마음이 찾아와서 그 원래 있던 마음을 사라지게 하고 그 잘못된 마음들이 그녀를 끌고 가고 있는 것이죠. 또한 말씀을 잘 읽다 보면 예수님을 가르치는 혹은 예수님을 좀 책망하고 있는 그런 눈치를 주는 그런 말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 지금 바빠 죽겠는데 지금 걔랑 얘기하고 있으면 어떡해요. 지금 말씀 나중에 지금 걔 얘기하고 있으니까 마리아가 못 가잖아요. 지금 이런 식으로 지금 얘기하고 있는 의미, 의미도 있다라는 것이죠. 어떻게 보면 뭐 한편으로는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예수님과 제자들을 대접하기 위해서 이런저런 일을 해야 되는데 아무 일도 하지 않고 말씀만 듣고 있는 마리아, 그 마리아를 붙잡고 있는 예수님, 뭐 잘못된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지금 이 대접이, 접대가 누구를 위해서 하고 있는 것인지, 뭐 때문에 하고 있는지를 기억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이 마르다의 집에 손님으로 찾아오신 예수님, 이 예수님을 좀 잘 대접해드리고 섬겨드리기 위해서 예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지금 시작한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그 마르다의 마음 가운데는 그 예수님을 향한 사랑, 섬김, 이런 마음이 점점점 사라지고 다른 마음들, 염려, 근심들, 그리고 불만과 서운함이 지금 찾아오게 되었고 그런 마음들이 그녀를 끌고 가고 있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이 모습을, 이 마음을 예수님 잘 아시죠? 그래서 사십일 절, 사십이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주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마르다야 마르다야 네가 많은 일로 염려하고 근심하나 몇 가지만 하든지 혹은 한 가지만이라도 족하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마리아만 사랑하신 것이 아니죠. 마르다도 사랑하십니다. 그래서 그녀를 두 번이나 마르다야 마르다야 하시면서 이 이야기를 하십니다. 지금 마르다가, 마르다가 놓치고 있는 것들을 얘기해주고 계신 것이죠. 내가 많은 일로 염려하고 근심하나 몇 가지만 하든지 혹 한 가지만이라도 족하다고 말씀하십니다. 지금 예수님은 마르다의 그 헌신과 수고를 필요 없다라고 얘기하시는 것은 절대로 아닙니다. 그 수고와 헌신을 알고는 계십니다. 그렇지만 이 원래 시작했던 그 마음들, 수고의 본질들을 놓치게 되었고 그 염려, 근심, 불만, 서운함이 찾아오시게 되어지고 그래서 원래 갖고 있었던 주님을 향한 사랑과 주님을 향한 섬김의 귀한 마음들이 사라지게 된 것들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계신 것이죠. 그러니까 많은 일, 일로 인해서 마음이 분주해지고 산만해진 삶으로 말미암아 그 마음 가운데 있었던 원래 가지고 있었던 처음 예수님을 맞아들였던 그 마음이 없어진 것에 대해서 얘기하고 계신 것이죠. 그래서 몇 가지만 하든지 혹은 한 가지만이라도 족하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리고 마리아에 대해서 얘기를 하십니다. 사십이 절에 보시면 이제 마리아는 이 좋은 편을 택하였으니 빼앗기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고 되어 있습니다. 마리아에게 가서 언니 도와라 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마리아는 이 좋은 편을 택하였으니 빼앗기지 않는다라고 하십니다. 여기서 좋은 편이라고 할 때 편이라는 단어는 방향이나 쪽이라기보다는 자신이 차지하는 몫, 분깃, 기업을 뜻하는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좋은 편은 단지 그냥 좋은 것을 선택했다 정도가 아니라 인생에 가장 가치 있고 영원히 빼앗기지 않는 좋은 것, 영적인 분깃, 몫을 지금 택하였다라는 것이죠.
지금 마리아는 예수님 제자로서 십자가를 지으러 가시는 그 예수님의 제자로서 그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 그리고 예수님의, 예수님을 따르려고 하는, 예수님을 붙드는 분깃을 택했습니다. 그 분깃은 사라지지 않고 영원히 남는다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계신 것이죠. 앞으로 돌아가서 삼십팔 절 다시 한번 읽어보면 이렇습니다. 처음에 이렇게 시작되죠. 그들이 길 갈 때에 라고 되어 있습니다. 예. 그냥 넘어갈 수도 있는 구절이지만 어, 이 구절이 어찌 보면 오늘 말씀에 어떤 말씀을 이해하는데 참 중요한 말씀이라고 생각되어집니다. 지금 길 갈 때로만 되어 있지만 지금 앞에서 문 계속 보시면 그 예수님께서는 지금 예루살렘으로 가는 길 가운데 있습니다. 예루살렘에 가는 것 다른 이유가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십자가를 지시기 위해서 지금 예수님께서는 이 길을 지금 가고 계신 것이죠. 단순한, 그래서 이 사건도 단순한 가정방문 이야기가 아니라 십자가를 향해 가는 주님과 그 앞에서 제자로서의 삶이 어떤 것인가를 보여주고 있는 그런 말씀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 안에 오늘 말씀처럼 마르다의 봉사가 너무나 필요합니다. 또한 마르다, 마리아의 말씀 사모함도 필요합니다. 어떤 것이 더 중요하다, 뭐 이런 것도 얘기할 수 있겠지만 문제는 무엇이 본질이고 무엇이 우선인가 라는 것들을 지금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지금 마르다는 섬김이라는 너무나 귀중한 사역을 시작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죠. 그냥 일이라고 성경에 기록되지 않았습니다. 이 부분이 섬김이라는 귀중한 말로서 쓰여 있었습니다. 하지만 일을 시작하고 진행하면서 정작 십자가를 향한 주님의 길에 동행할 때에 그 본질을 잊어버렸습니다. 그 주님과의 관계를 놓치게 되었죠. 지금 일이 중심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 막 좀 기분 나쁜 이야기들, 예수님께 좀 불편한 이야기들을, 불만함과 서운함들을 지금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 삶에 있어서도 교회 안에서 참 여러 가지 봉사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계신 분들 참 여러 가지, 한 가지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일을 담당하고 계실 것 같습니다. 그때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될 것이 이것은 이것입니다. 우리가 왜 이것들을 시작하게 되었는가라는 것입니다. 아마 시작할 때는 주님을 너무나 사랑해서 또 교회를 사랑해서 이 일들을 시작하셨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일을 하다 보면 그건 처음에 마음은 잊어버리고 일단 당장 급한 일을 처리해야 되기에 하지 않으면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처음 가졌던 마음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지금 당장에 해야 될 일들이 더 중요하게 여겨질 때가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봉사가 중요하지 않는다라는 얘기 절대로 하지 않았습니다. 중요합니다. 귀중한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본질을 잊지 않도록, 그리고 그 주님과의 관계를 가리우지 않도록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처럼 십자가의 길을 걸어갈 때 마리아가 좋은 편 영원히 빼앗기지 않을 분깃을 택한 것처럼 우리 역시 주님을 잊지 말고 그 주님 자신이 분기, 우리의 분깃이 되는 것, 주님을 붙드는 일들을 해야 될 것입니다. 혹시 우리가 이 일들을 할 때 물론 바쁩니다. 여러 가지 해야 될 일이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자신을 돌아보는 일 역시 우리는 해야 합니다. 혹시 내가 지금 마르다처럼 처음 마음을, 그 본질을 잊어버리고 혹시 일에만 집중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예수님 없는 섬김, 예수님 없는 봉사를 하고 있지는 않은지 한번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봉사와 섬김을 내려놓으란 말 절대로 아닙니다. 네, 오해하지 마시고요. 예. 그 본질을 놓고 있는지 않은지, 일로 인해서 마음이 흩어지고 있지는 않은지 우리를 돌아봐야 합니다. 그리고 마리아가 선택한 것처럼 좋은 편, 영원히 빼앗기지 않는 그 분깃, 곧 말씀과 예수님을 붙드는 그 삶을 우리가 살아야 합니다.
사실 쉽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사역을 하고 있는 입장에서 그것이 쉽지는 않은 일 같습니다. 일이라는 것은 지금 당장 급한 일이니까요. 이 문제를 해결하지 않으면 어렵고 힘든 일이 힘들기 때문에 참 이 일들을 먼저 선택할 때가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이 일들을 왜 하고 있는지, 왜 일을 시작했는지 우리 자신을 돌아보는 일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그 일들이 아무런 소용이 없는 일들이 되어지고 말기 때문입니다. 오늘 마르다처럼 예수님을 사랑해서 예수님을 너무나 좋아해서 잘 섬기려고 했지만 나중에는 그 예수님께 나아가서 예수님께 어찌 보면 서운한 마음을 비추고 예수님께 어찌 보면 가르치려고 하는 그런 이상한 일들로 변질되고 말았습니다. 그렇다면 그 일들은 어찌 보면 아무런 소용이 없는, 결과는 있을지 모르겠지만 예수님 입장에서는 아무런 소용이 없는 일이 되어지고 말 것입니다. 혹시 오늘 이 마르다와 같은 이러한 본질을 놓치는 이러한 일이 아닌 정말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본질이 무엇인지를 기억하면서 그것들을 추구하면서 삶을 살아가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너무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새벽 시간 저희를 불러주시고 예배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신 거 너무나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이 이 교회 안에서 어떤 여러 가지 일을 감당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귀한 직분을, 귀한 사명을 감당하는 데 있어서 하나님, 저희들이 그 일의 본질을 놓지 않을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마르다처럼 처음 그런 마음, 그 예수님을 사랑해서 시작한 그 마음들을 잊어버린 그 마르다와 같이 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정말 저희가 맡겨주신 이 사명 감당할 때 가졌던 처음 마음들, 그리고 그 예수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들을 저희들이 잊지 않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여러 가지 일들이 있습니다. 그 가운데 저희들의 마음을 흔들려고 하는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마음 가운데 그 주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 나를 위해서 그 십자가를 지신 그 예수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을 또 지지 않게 하시고 항상 그 십자가를 바라보며 또한 그 우리가 그 십자가를 따라가고 있다라는 것들을 기억하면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 부족하고 연약합니다. 성령 하나님 저희들 가운데 역사하여 주시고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려 싸움나이다. 아멘.